캐나다에서 각종 비자나 퍼밋, 영주권 등을 신청할 때 이민대행업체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어떻게 하면 좋은 이민대행업체를 선택할 수 있을까요? 단 1분 만에 알려드립니다. 일단 유학원이 있고 이주공사라고 불리는 곳이 있습니다. 유학원은 말 그대로 유학과정을 돕는 업체입니다. 여기는 그냥 공부할 수 있는 스터디 퍼밋까지만 받으세요. 왜냐고요? 대부분 이민 컨설팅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없기 때문입니다. 영주권은 흔히 부르는 이주공사, 즉 이민 컨설턴트가 있는 업체와 진행을 하게 됩니다. 이민 컨설팅 업체는 최소한 3군데 이상 직접 상담을 받아보세요. 중복되는 이야기가 있다면 그것이 올바른 방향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직접 만나보면 그렇지 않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. 왜냐하면 자신들이 가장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안내를 할 테니까요. 구글 리뷰가 좋아서 마음이 끌린다면 선택하기 전에 그 리뷰를 누가 남길지 생각해보세요. 지인 추천만으로 선택한다면 그 지인과 멀어지는 사이가 될 수도 있음을 기억하세요. 만약 이민대행업체가 마음에 들어서 계약을 하고 싶다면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. 이민 컨설팅 계약서에 다음 한 문장만 넣어달라고 요구하세요. GCMS는 고객이 원할 경우 바로 신청하고 결과를 받는 즉시 통보한다.
The company will promptly submit a request for GCMS upon the client's request and will notify the client immediately upon receiving the results.
만약 이 요구를 거절하는 이민대행업체와는 계약하지 않는 것이 정신적 안정을 찾고 물질적 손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. GCMS가 뭔지 모르신다면 아래 링크를 참고하세요. 이민대행업체 여러분, 제발 GCMS에 대해서 고객들에게 안내도 좀 해주시길 부탁합니다.